Never be <laughs> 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감독입니다. 오늘은요, 어, 간단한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아침에 목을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시는 분들 풀고 노래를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죠. 선생님, 저는 어, 목이 어느 어느 정도로 풀어야 풀린 걸까요?라고 말을 이렇게 질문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간단하게 체크해볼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아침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은 어 평소보다 좀이 현아 아니면 말하는 근육들이 좀 무거운 듯한 느낌이 나실 수도 있어요. 뭔가 발음이 조금 잘안 되거나 그런 걸로도 판단을 할수 있는 것들이고 그다음에 어 평소보다 조금 목소리가 다운돼 있다. 그러면 그 아직 아직 내가 뭔가 어, 일어나자마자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텐션이 아직 잘안 올라왔다. 모, 몸 전체가 아직 안 풀렸다. 어, 그렇게 판단을더할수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은 분명히, 제가 이런, 앞에 말했던 이런 것들은 거두절미하고, 노래방을, 목을 안 풀고 가시는 분들이 꽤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어, 목을, 나는 어느 정도 풀었어. 라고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노래방에. 근데, 이때 분명히 여러분들은 어떤 노래를 부르죠? 저음 노래? 아, 아니에요. 고음 노래부터 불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고음이 들어 있는 노래, 왜냐 재미가 없으니까 고음 노래부터 이렇게 뭔가 시작하자마자 그때 체크해 보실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고음 노래를 불렀는데 한국을 부르고 나서 갑자기 목소리가 이렇게 정상적이었는데 갑자기 약간 이렇게 쉬어 있어 목소리가 갑자기 쉬어 있어 이렇게 약간 뭔가 쉰 듯한 느낌이나 약간 허스키한 소리 이렇게만 뭔가 이러면 목이 안 풀린 상태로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이 안 풀린 상태로 고음을 무리하게 불렀기 때문에 목소리가 약간 쉬어 있는 듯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어, 내가 고음 노래를 불렀는데도 힘을 세게 냈는데도 불구하고 어, 노래를 부른 다음에 말을 했을 때 목소리가 그대로 멀쩡해야 돼요. 제가 지금 일어난 지한 시간 정도 되고 이제 딱 씻고 나왔거든요. 제가 한번 소리를 한번 좀 세게 내보고, 어, 예를 들어 봐뭐 한음으로 <laughs> 오래 쭉 끌어 볼게요 한번 조금 무리가 있긴 한데 지금 안될것 <laughs> <laughs> 아, <맞을> 같은데 <laughs> 상태로 불렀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말할 때랑 지금 말할 때랑 보시면 은별 다른 차이가 없죠. 그쵸? 제가 왜냐? 저는 훈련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어제도 그렇고 어제 밤까지도 노래를 해놓고 또 이렇게 나와서 출근해갖고 부르니까. 근데 잘 들어보시면 은 아까 말했을 때랑 지금 말했을 때랑 살짝 보기 달를 거에 느낌이 지금 약간 뭔가 갈리고 이렇게 또 그쵸? 그리고 아까보다 텐션이 조금 더 올라가 있죠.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어, 지금 보시면 이렇 갈리잖아요, 소리가. 이것들이 내가 목을 제대로 안 풀고 노래를 과격하게 하면은, 소리가 뭔가, 여러분들은 더, 으아, 쉬, 이렇게 약간 뭔가 딸려 올라가는 느낌? 신 듯한 느낌? 이게 많이 나실 거란 말이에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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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 약간, 으아, 막 이런 느낌? 이게 많이 나실 거예요. 말할 때도 뭔가 신 듯한 느낌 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목을 풀었다고 하셔도, 내가, 고음역 때까지 내가 부를 만 내가 지금 부르고 있는 노래에만큼의 수치에만큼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목을 풀지 않았다, 강도로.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니까, 러 내가 노래방 가서 노래를 좀 가격하게 했는데, 목이 장, 막 금방 쉬거나, 아니면은, 어, 목소리가 바뀌었다. 그러면은, 어, 어, 내가 지금 목을 제대로 안 풀었구나라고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라 거죠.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허밍이나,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많이 하신 다음에 점점 양을 늘려보세요 한번. 그럼 분명 여러분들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셨죠? 이거 한번 해보시고 본인이 겪은 그런 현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